낑깡, 자몽, 이거 누가 쌌어? 낑깡이가 쌌어? 이거 오줌 누가 싼 거야? 자몽이가 싼 거야? 낑깡, 너가 쌌지? 어, 고개 외면해. 낑깡이가 싼 거 엄마는 확실히 알아. 낑깡이 맞지? 자꾸 여기다 쌀 거야? 여기다 싸면 엄마가 힘들잖아. 듣기 싫어가지고 하품은. 자몽, 너는 오빠 쌀 때 뭐 했어? 앉아. 자몽이는 뭐 했어, 오빠 쌀 때? 못 싸게 해야지. 오빠한테 베란다 가서 싸라고 그래야지. 이놈 새끼 그냥. 한 번만 더 여기 이런 데다 싸봐. 우리 자몽이는 시 잘 가리지? 자몽이는 시 잘 가리는데 오빠가 항상 문제야, 오빠가. 왜 와가지고 뭐 어떡하라고. 어떡하라고. 혹시 네가 그런 거 아니야? 자몽. <laughs>